오늘부터 새벽 기도의 시간에 열왕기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는 열왕기상에 이어 계속해서 분열왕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일 장에서는 먼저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합이 죽었다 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아합은 우리가 기억하기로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이고 나쁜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정치적으로는 또 군사적으로 보면은 세상적으로는 아합은 북이스라엘이 창건된 이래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왕입니다. 앗수르 왕 살만 에셀이 남긴 기록에 보면은 아합 왕은 이천 대의 전차와 만 명의 군사를 지휘하였다 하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막강한 군, 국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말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세상적으로 부유하고 힘이 있고 나라의 영토가 넓어도 하나님 앞에서 아합은 가장 악한 왕이요 저주받은 왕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 떵떵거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합은 많은 공적과 업적을 쌓았습니다. 아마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심은 것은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은 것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개가 그의 피를 핥는 수, 수치스러운 죽음과 지옥 심판을 받았습니다. 오늘 새벽 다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오늘도 나의 시간과 나의 삶에 썩어질 육체의 욕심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성령으로 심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올 한 해 그렇게 승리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아합이 죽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어, 그 역시 아버지를 따라 하나님을 떠나 이방신을 섬겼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걸립니다. 근데 이 병이 낫지를 않아요.
사실 이것이 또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기회요, 은혜였습니다. 모든 질병이 죄로 인한 징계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질병이나 사고를 통해서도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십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질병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아하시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이렇게 계속 나가면은 그대로 죽게 될 것이다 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경고를 듣고 뉘우치고 돌이키면은 너는 살게 될 것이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경고에는 이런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듣고 돌이킨 개인이나 민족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요나의 말을 듣고 돌이킨 니느웨 백성들이 생명을 건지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악한 왕 아합도 그랬지요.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한 이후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의 집안에 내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아합을 불쌍히 여기시고 심판을 잠시 보류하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징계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종을 찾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면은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아하시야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블레셋 지역의 에글론에 있는 그 에글론을 다스리고 있는 신이라 여겨졌던 바알세붑에게 내 이 병이 과연 나을 병인지 그렇지 않을 병인지 사람을 사자를 보내서 물어보고 오라 시켰습니다. 하나님 이걸 굉장히 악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왕의 사자가 가는 그 길을 막아서게 하고 엘리야를 보냅니다. 엘리야가 가서 사자에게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삼 절 사 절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여기 바알세붑의 뜻은 파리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너희에게 하나님이 안 계셔서 말도 안 되는 파리의 왕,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똥파리에게 묻고 머리 숙이고 절하고 그렇게 하느냐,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 음성이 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사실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 가지라. 주님의 음성이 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파리의 왕 똥파리 같은 그런 우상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백 살 먹은 아브라함과 구십 살 먹은 사라 사이에 아들을 낳게 하시는 엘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고 무기력한 여러분에게 능력을 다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분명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나의 삶의 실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한계 상황에서 나의 믿음의 주인으로 고백되어져야 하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내가 낙심하고 절망될 때 내가 손을 내밀어 붙잡아야 할 분이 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나의 소망으로 삼아야 할 분 바로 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세워주실 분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죄를 씻기 위하여, 나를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처참하게 고난당하시고, 내가 죄와 싸워 이기도록 나를 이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건져내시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서 싸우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끝내 주님의 그 피로 우리에게 생명과 부활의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계시다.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사방이 다 막혀있는 벽이라 할지라도 어느새 그 벽이 벽이 아니라 문으로 바뀌고 파도가 넘실대는 홍해바다 한가운데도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면 풍랑이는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 나를 위하여 파도를 밟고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그 손길이 보이고 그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여러분 기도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손이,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체험하고 간증하는 그런 간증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로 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승리의 삶을 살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게 하시고 오래 참으시기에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게 믿음을 주옵소서. 특별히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크고 작은 모든 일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간증의 주인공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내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분명한 믿음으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